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오십이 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세요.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각도를 어림하고 재어보기. 각도를 어림하고 실제로 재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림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많이 해봐야지 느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 길이 어림하기 했을 때, 무게 어림하기 했을 때 방법들, 그것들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여러분이 각도도 비슷한 방법으로 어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도도 한번 어림해 봅시다. 생각열기. 우리나라 전통 부채를 만들었습니다. 음, 요렇게 접었다가 펼 수 있는 부채죠. 자, 가와 나 펼쳐진 정도가 좀 다르네요. 가와 나의 각도는 얼마쯤 될지 어림해 보세요. 자, 어림할 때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과 비교해 보면 좋죠. 자, 여러분이 가장 잘 아는 각도는 뭐예요? 그렇지, 직각이죠, 직각. 자, 그러면 직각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 요 그 자의 날과 눈금이 직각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직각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요. 직각을 한번 그어볼게요, 선생님이. 음, 비교를 할 수 있게. 자, 직각보다 좀 크죠? 이 정도 큰 건 얼마나 큰 건가? 한 백 도쯤 될까? 선생님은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한 백 도쯤? 음, 가는 약 백 도? 그 다음에 나는, 나도 한번 직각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되면은 어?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그지? 직각 구십의 반이면요. 나는 약 사십오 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어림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미 알고 있는 각, 직각을 기준으로 해서 직각보다 얼마나 큰지 작은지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봤죠. 근데 백 도보다 더 클 것 같다. 그지? 이게 사십오 도면은 이게 십 도보다 더 될 것 같은데. 음, 백이십 도? <laughs> 백십오 도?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탐구하기. 각도를 어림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각도를 어림하고 각도기로 재어 확인해 보세요.
각도를 어림할 때 내가 알고 있는 각을 이용하면 어떨까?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각? 어떤 각? 그렇지. 직각. 구십 도를 이용해보면 좋겠다. 자, 세로미. 가는 구십 도보다 조금 커 보이니까 약, 선생님은 백 도라고 어림을 했죠? 여러분은 어, 몇 도라고 어림했습니까? 자, 일단 구십 도보단 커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재어볼게요. 자, 각도기를 가지고 재어보면요. 자, 좀 크게 해볼까요? 자, 각도기의 중심에다가 꼭지점을 맞춰주고요. 한 변을 밑금에 맞춰주면, 어머, 정확히 백 도다. 와우. 자, 네, 백 도였습니다. 자, 그 다음 발음이. 자, 이번에는요. 나는 구십 도의 반 정도 되어 보이니까 약 몇 도? 구십 도의 반, 사십오 도라고 어림했어. 이번에도 맞추는 걸까요? 자, 한번 봅시다. 각도기의 중심이 꼭지점에 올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밑변 맞춰줬죠? 어머! 이번에도 역시 각도를 조금 줄여볼게요. 여러분 좀 보기도 편하게. 음. 와, 딱 맞았어요. 그죠? 사십오 도입니다. 네, 사십오 도가 맞았습니다. 이야, 기준을 잘 정하니까 우리가 어림도 굉장히 정확하게 할 수 있었네요. 자, 그러면 각도를 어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어떻게 했어요? 이미 알고 있는 각을 기준으로 해서요. 우리가 비교해 보았지요. 정리하기. 각도를 어림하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사십오 도, 구십 도와 같이 익숙한 각도와 비교하여 어림합니다. 여러분, 익숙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접해봐야 돼요. 많이 접해봐야 됩니다. 자, 사십오 도는 어디에 있었어요? 여러분들 삼각자, 직각삼각자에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양쪽이 같은 거, 여기에서 사십오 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땐 여기가 육십 도, 여기 삼십 도. 선생님 잘 그렸나 모르겠네. 요렇게 되는, 요렇게 두 모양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 요렇게 생긴 게 사십오 도야. 그러니까 사십오 도도 여러분이 자꾸 자꾸 접하면 직각처럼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구십 도. 구십 도는 뭡니까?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각도, 직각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익숙한 각도를 자꾸 만들어서 기준을 만들어주면 여러분들이 각을 어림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구십 도의 반 정도 되어 보이므로 약 사십오 도라고 어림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직각 삼각자의 각과 비슷해 보이므로 약 사십오 도라고 어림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이 직각 삼각자를 자꾸자꾸 써보면 이 각에 대한 감각도 길러질 수 있어요. 감각은 어떻게 해야 돼? 자꾸자꾸 해봐야지 늘어요. 확인하기. 각도를 어림하고 각도기로 재어 확인해 보세요. 자, 얘는요, 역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직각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를 이용해서, 자를 이용해서 직각을 한번 그어주면요. 자, 보자. 이렇게. 자, 반듯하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됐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선을 그어보면, 어, 직각보다 좀 작아요. 그죠? 음, 팔십오 도 정도? 팔십 도? 팔십오 도? 음, 자, 그 다음에요. 하, 이거는 너무 조금이라 가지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은 직각을 만들어서, 직각을 만들어서 딱 반듯하게 됐나? 자, 일단 직각을 만들어 놓고 얘를 나눠보자. 직각을 만들어 놓고요. 구십 도인데 아니면 한 이 정도가 반 정도 되나요? 음, 반보다도 훨씬 작네? 이게 만약에 사십오 도면 얘는 한 삼십 도? 이십오 도? 삼십 도? 그 정도 되려나? 이십오 도 정도 해볼까요? 음, 많이 작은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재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돌아라 돌아라. 자, 약간 더 맞춰야겠네요. 그죠? 자, 자, 자. 아직도 삐뚤어. 됐죠? 자, 요렇게 해서 갖다 맞춰보니까 몇 도야? 팔십오 도! 와우! 또 정답이야. 자, 약간 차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응? 선생님 많이 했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더 돌려야 돼요. 반듯, 반듯, 반듯. 됐다. 자, 딱 갖다 대면, 아, 이거는 이 오 도가 조금 모자랐네. 그지? 음, 자, 얘, 얘는 이십 도입니다. 선생님 오 도 다르게 됐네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가까이 했습니까? 예, 궁금합니다. 자꾸자꾸 재어보세요. 생각 솔솔. 친구가 말한 각도를 어림하여 만들고 각도기로 재어 확인해 보세요.
삼십 도를 만들어봐. 그 다음에 삼십 도를 직접 재어보는 거죠. 어떻게 됐습니까? 삼십 도가 딱 맞았네요. 와, 대단하다. 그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직각, 그 다음에 그거의 반인 사십오 도, 한 삼십 도, 육십 도, 요 정도만이라도 좀 많이 해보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각에 대한 감을 좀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각을 좀 많이 만들어 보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요, 각도를 어림해 봤고요. 직접 재어서 확인해 봤습니다. 이 각도를 어림할 때는 뭐를 해보면 좋다. 네, 기준을 가지고 비교해보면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좀 더 작은 각을 잘 알게 되면 막 삼십 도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감각이 길러지면요. 그걸 기준으로 몇 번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자꾸 해보는 거가 여러분들의 어떤 감각을 기르는 데는 가장 도움이 된다. 알겠죠? 자, 각도도요. 참 이제 많이 친해졌어요. 그죠? 네, 각도기 다루는 법 꼭 기억하고 많이 직접 해보기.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오늘도 고생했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